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행정교육체육위원회 최미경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최미경 의원입니다.
네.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공중화장실 등의 불법 촬영 예방에 관한 조례는 어떤 것인가요?
최근 불법 촬영으로 유포 확산되는 디지털 성범죄 증가에 따른 시민들의 불안이 증가되고 있어 공중 화장실 내에 불법 촬영 카메라를 상시 점검을 통해서 공중 화장실을 안전하게 이용하도록 하기 위한 점검 체계 구축과 전담 인력 운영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관련 조례를 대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네. 공중화장실 불법 촬영 예방에 관한 조례를 만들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분당경찰서 생활안전과로부터 제가 한 통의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강남역 여자 화장실 묻지마 살인사건 이후 여성들이 공중화장실 이용에 두려움 호소와 최근 불법 촬영 유포 확산되는 디지털 성범죄 증가에 따른 시민의 불안이 증가되고 있지만 경찰의 인력 부족 그리고 예산 부족으로 인해서 공중화장실 및 민간 화장실의 안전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어서 경찰과 함께하는 상시 점검 체계 구축과 전담 인력 운영 등 지자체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요청과 법적 지원 근거 마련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경찰의 한 통의 이메일을 받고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통해 성남시 공중화장실 등 불법 촬영 예방에 관한 조례가 만들어졌군요.
네.
관련 조례로 어떤 부분이 지원이 되었나요?
네. 시민이 공중화장실을 안전하게 이용하도록 공중화장실 내 불법 촬영 카메라를 상시 점검하기 위한 점검 체계 구축과 전담 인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 등 사법기관 및 관련 단체와 상시 협력체계 구축, 교육 및 홍보 등 종합적인 지원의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네, 이번 조례안은 성남시 여성의원 10명이 함께 공동 발의하셨는데요. 혹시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성남시의회 의원연구단체 건강한 젠더정치 연구 모임을 여성의원 10명과 1년간 함께하며 성인지 감수성 스터디를 통한 의정활동 역량 강화와 성평등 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면서 여성의 안전과 복지 증진을 위해 함께 만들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성남시 의원 최미경입니다. 성남시 공중화장실은 불법 촬영 예방을 위해 상시 점검 체계를 갖추고 전담 인력 운영을 통해서 시민이 안전하게 공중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와 복지 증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공중화장실 이제 걱정 마시고 마음 놓고 이용하세요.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최미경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